자, 2세트까지 가져간 홍콩 약속할게입니다. 3세트 자신들이 자신 있는 빠머가 나왔습니다. 홍콩 약속할게가 과연 3대0 매치 포인트를 만들 수 있을지, 아니면 링만 이기면 우승이 역전의 서막을 시작할지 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죠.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만나보시는 11시 쪽입니다. 홍콩 약속할게 테란 심플 화이트이고요. 그리고 1시 쪽입니다. 1시 쪽입니다. 헬렌 화이트 선수고, 7시 쪽 오현명 모야 화이트 선수입니다. 일단은 종족 자체가 나쁘지 않은 게 테프프긴 하지만 일단 헬렌 화이트 선수의 주종이 나왔거든요. 프로토스 나왔고요. 이에 맞서는 9시 쪽입니다. 그니 화이트 프로토스고요. 그리고 히어로 화이트 저그, 그리고 드론 화이트 7시. 이렇게 링만 이기면 우승팀이 배정이 돼 있고요. 자, 침착단 연수형님 어서오세요. 일단은 자, 저푸프 대 테푸프. 일단 양팀이 예, 뭐 둘 다 양팀이 일단 뭐 둘 다 프로토스가 두 개이기 때문에, 야, 이거 또 가스러시 오현명식 가스러시 나왔어요 지금. 자, 일단 뭐 3시 주종 얘기 나왔고요. 자, 요거 가스러시 취소해주고요. 자, 일단은 이게 가스러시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포지가 올라가네요. 야, 자, 일단 3, 오, 일단 2게이트 포지, 2게이트 포지. 이 홍콩 약속할게 팀이 좀 상당히 게임을 변칙적으로 가져가지고 있고, 반면에 일단은 뭐 4게이트까지 올려주고 있는 그니 화이트, 그리고 3게이트까지 올려주고 있는 요한 화이트이고요. 저그는 구드론. 이러면서 테란은 바이오닉을 선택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일단은 오, 빨간색 지금 링만 이기면 우승팀이 약간의 승부수를 던졌고요.
일단은 예, 일단 뭐 링이 나오는 저그가 있기 때문에 테란이 지금 갇힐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지금 일단은 자, 이쪽에 캐논으로 막아주겠다라는 건데 일단 이쪽 캐논이 지어진다고 해도 딱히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없거든요. 자, 일단 저글링이 한번 순찰을 와줬다가 빼줘야겠죠. 이러면서 테란이 쪼여지게 된다면 오히려 이 투프로토스가 있기 때문에 뭐 3컬러가 들어가면은 오히려 지금 홍콩 약속할게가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쪽 캐논 지어지면서 bionic 병력만 못 나오게 해주면 되는 상황인데, 자, 일단 이러면서 양 선수가 다 가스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 자, 일단 이 홍콩 약속할게는 zealot보다는 가스 테크 위주의 병력을 만들어내고 있고, 반면에 이 링만이기면우승은 지금 3게이트 그리고 4게이트 그리고 코어까지 일단 올라가면서 뭐 zealot에 좀 더 힘을 주는 모습이에요. 자, 이거 일단은 이 bionic 병력 나가고 있는데 지금 캐논이 두 개밖에 없긴 한데 이 bionic 병력은 잡아먹힐 수밖에 없고요. 자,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거 테란 원벙커? 원벙커인데 지금 이 오현명 선수와 노영현 선수가 같이 테크를 탔거든요? 근데 이쪽 뭐 캐논이 지어지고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오, 이거 거의 3컬러를 어디 쪽으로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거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어요. 3컬러 이러면서 캐논 러쉬가 들어가지고 있네. 캐논 러쉬가 들어가지고 있긴 합니다만 이거 확인 못하면은 아하, 이 캐논 러쉬가 자, 이러면서 이 대치만 해주면서 캐논 러쉬 가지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이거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되면 날라가요 본진. 자, 캐논 러쉬가 이거 지금 오현명이거든요. 오현명의 캐논 러쉬거든요 이거. 오현명의 캐논 러쉬. 자, 일단은 지금 봤어요. 일단 확인을 했고 저글링이 뛰어왔습니다만, 자, 이러면서 뭐 캐논이 일단 막힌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아둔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인데 테란은 이러면서 팩토리 테크 빠르게 탔거든요. bionic을 이제 안 찍고. 야, 이건 일단 뭐 캐논 러쉬는 이제 뭐 여기 이상 뭐 가기는 힘들겠고요. 자, 일단은 이러면서 빨간색 지금 링만이기면우승이 캐논을 부수러 오는 선택을 하는 것 같거든요.
자, 일단은 이러면서 노형현 선수는 아직까지는 안 올라가지고 있고, 오현명 선수는 robotics까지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이고, 이러면서 자, 이러면서 3컬러 러쉬 7시 쪽 가면은, 어? 자, 7시 쪽, 자, 일단 cannon이 아직까지 3개밖에 없습니다만, 자, 일단 더 지어지기 전에, 자, 끝낼 수 있나요, 이거? 자, 끝낼 수 있나요? 일단 zergling 더 뛰어오고 있고, 자, 갑니다. 3컬러 러쉬거든요, 이거. 3컬러 러쉬. 7시 오현명. 야, 오현명, 이거 자, 밀릴 것 같은데요. 이쪽 cannon 짓는데 돈을 너무 많이 썼거든요, 오현명. 이러면서 3컬러 러쉬. 테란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 cannon에 시간 끌리고 있는 테란이고, probe 전부 대피. 이렇게 되면 nexus는 날라가겠네요. 이렇게 되면 저그도 그렇죠. 저그도 방어 준비해야 되고 프로토스 역시도 방어 준비해야 됩니다. 이쪽도 지금 탱크가 나와 있기 때문에, 탱크 zealot bionic이기 때문에 이거 화력 상당히 셉니다, 이거. 그리고 일단 자, 일단 reaver가 찍혔나요, 이거? 일단 뭐 nexus는 날라가겠습니다만, 영준이 형 어서오세요. 자, 이거 일단은 자, 이거 이 투하둔 이거 근인님이시거든요. 근인님이신데, 자, 일단은 계속해서 지연을 해주고 있고, 일단 dark만 나오게 된다면, dark 나오게 된다면 이거 막을 수가 있는 사이즈인데, 자, 오현명 일꾼 봉기 나왔고요. 자, dark templar. 자, 일단 옵저버가, 자, 일단 옵저버가, 자, 이거 probe가 안 닿나요? 자, 일단 dark templar가 나오게 된다면은, 오, 이거 뒤쪽에서, 아, 이거 컨트롤 신경 써줘야 돼요. 탱크 잘리면 안 됩니다. Dark templar가 결국엔 나왔고요. 이거 detector가 없어요, dark templar. 옵테란이 지금 스캔도 없고요. 야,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자, 이쪽 이 reaver인가요? Reaver인가요 지금? 자, reaver거든요. 이게 저 오현명 선수의 reaver인데, 일단 이쪽은 지금 무난하게 먹혔고, 이렇게 되면 3대2 상황이 돼버렸고, 자, 이 reaver가 과연 이제 어떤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요? 자, 이거 지금 병력, 한방 병력 다 싸먹혔어요, 지금. 홍콩 약속할게가. 와, 이거 링만이기면우승이 결승전에 온 이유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scarab이 없네요. 아, 이제 서주원 선수 지금 신경 못 써주고 있고, reaver가 있습니다만 scarab이 없어요. 아, 요아나이트 지금 바로 지금 이렇게 반격해주는 모습이고, 자, dark templar가 탱크만 썰어도, 탱크만 썰어도 이거는 이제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아니면 뭐 이제 자, 무난하게 막았고요. 뭐 일단은 이 적어도 지금 이렇게 되면 뮤탈리스크까지 넘어오기 때문에, 자, 일단은 탱크로 이쪽 타격을 주겠다라는 건데, 자, 일단은 뭐 테란 역시도 지금 계속 탱크 위주로 탱질만 뽑아주고 있고, 탱질에 홍콩 약속할게 돼. 지금 일단 뭐 그니화이트도 일단은 좀 나와줘야 돼요. 병력이 지금 다크 위주의 병력이긴 하지만 병력이 이제 슬슬 좀 터져줄 때가 됐거든요. 야, 이러면서 지금 와! 자, 이제 이쪽에다가 넥서스 짓고 다시 살아나고 있는 오현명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reaver scarab 자체는 탔거든요. 자, 이제 reaver scarab은 있는 상태에서 자, 뽕! 뽕! 22kill! 뽕! 30kill! 야, 1, 5시 올랐고요. 야, 이거 좀 이제 집중해줘야 돼요. 3대2 상황이긴 하지만 일단 어쨌든 리버만 있다라고 한다면, 자, 일단 이거 한번 뚫겠다라는 건데, 와, 이거 히어로 화이트! 히어로 화이트! 지금 한시 쪽에서 파고 있고요. 자, 일단 히어로 화이트, 자, 일단은 드론도 다 타잡혔기 때문에 결국은 이거 지금 9시 그니 화이트 선수가 조금 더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를 이기게 되면은, 이거를 이기려면 일단 9시에서 조금 더 이렇게 병력을 해주거나, 일단은 예, 뭐 또 일단은 좀 해줘야 돼요. 야, 이거 templar 잡혔고요. reaver 33kill. 오현명이 지금 영혼 담긴 리버 컨트롤. 야, 이거는 이렇게 되면 드론화이트 선수도 돈이 별로 없는 상황이라서, 자, 이거 결단을 좀 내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적어도 지금 드론이 많이 없어요. 지금 미네랄 파는 드론 8개밖에 없는 저그라서. 자, 뮤탈리스크도 4개고요. 또 사실상 이제 이쪽은 빈사 상태고, 이 테란 병력을 어떻게 막아내느냐거든요, 이제? 일단은, 예, 옵저버를 좀 뽑아. 어쨌든 옵저버는 나오기 때문에. 자, 야, 이거 지금 여기서 다크템플러 위주의 병력들이긴 하지만 저 옵저버가 없다라면, 옵저버가 있어도 이 zealot 다크면은 잡아먹히는데, 일단 문제는 이 테란이거든요. 테란이 이렇게 잘 피해 없이 메카닉 병력 나와주고 있고, 자, 테란 탱크 갑니다. 역자. 하지만 대비가 잘 돼 있는데 이거를 과연 어떻게 뚫어낼지. 일단 이쪽에 실어 나르기인가요? 자, 실어 나르기. 아, 실어 나르기, 실어 나르기 해야지. 이거 집중해야 됩니다.
일단 여 리버는 지금 39kill이에요. 39kill. 템 또 잡혔고요. 아, 템 신경 써야 됩니다. 지금 probe가 없어요. 와, 지금 probe가 아예 없어서 지금 2대2인 상황이거든요, 사실상. 근데 이쪽 지금 잡혔기 때문에 실어 나르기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지금. 실어 나르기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지금 2대2인데 이거 지금 오연명의 리버로 기울었는데요. 42kill에. 지금 오연명은 뭐 여기서 지금 scarab만 쏴도 되는 상황이고 실어 나르기가 더 좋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아, 이거는 지금 너무 지금 이쪽은 이제 뭐 드론화이트 선수는 너무 이제 병력 probe 찍는데 돈을 다 썼고 probe도 없고요, 이제. 아, 지금 일단은 뭐 좀 결단을 해줘야 되는데 너무 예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되고 있고, 이렇게 되면 테란 한방 병력이 나오게 된다면, 자, 그쵸, 실어 나르기 해주고 있고, 이러면서 병력 갉아먹으면 되고요. 자, 이러면서 좀 토스가 살아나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starport까지 올라가지고 있고, 자, 일단 지금 홍콩 약속할게 팀에 자, 일단 이거 mutalisk, 자, 이거 자, 이거 지금 일단 mutalisk 컨트롤 상당히 좋고, 이거 vessel 되기 전에 일단 이러면서 센터 쪽 지금 싸우고 있는데 이거 지금 집중해줘야 돼요. 자, 일단 한시 쪽, 예, 일단은 뭐 센터는 완전히 잡고는 있습니다만, 자, 일단 이걸로 뭐 밀 수 있느냐 없느냐. 자, 일단은 dragoon 위주로 섞인 병력인데 이 병력 다 갈고리 묶어서 가야 됩니다. 이거 지금 Vessel. 아, 자, Vessel. 자, 견제 지금 이레레이트 쏘나요? 일단 이레레이트 갈겼고, 반응은 좋았습니다만, 말을 안 들어요. 예, 말을 안 들어요 지금. 결국 일단 이쪽은 좀 미는 게 좋긴 하거든요. 예, 이 병력 다 모아서 밀고 이 5시가 좀 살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러면서 뭐 테란이 200을 채워서 나온다고 하더라도 일단 01업 돼 있고 이제 02업이 아직 돌아가진 않고 있는데, 자, 일단은 테란이 생각보다 지금 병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자, 일단은 이쪽에, 자, 일단은 예, 센터 쪽 야, 지금 일단 근데 9시 프로토스가 지금 그니 화이트가 지금 공이업이긴 하거든요. 공이업에다가 럴커가 나온 상황이라서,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3대2가 되겠고요. 럴커. 근데 일단은 뭐 저그 역시도 아직까지 물량이 나오기에는 시간이 좀 더 걸리는 상황인데, 이 테란의 한방 병력이 어떻게 싸우냐인데, 일단 그니 화이트 선수 일단 병력이 상당히 많긴 합니다. 근데 일단 이거 또 문제가 테란이 일단 스캔이 없어요. 이 vessel 떨어지면 안 돼요. 테란 이거 vessel 떨어지면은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Vessel. 자, 근데 일단 너무 성급하게 나오고, 예, 지금 프로토스 병력이 너무 많고 결국엔 GG 나오면서 링만 이기면 약속이, 링만 이기면 우승이 2대1 만들어냅니다.